안녕하십니까, 커피목수입니다. 여러분들, 카페가 왜 망할까요? 요즘 카페 컨설팅을 하다 보면 카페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희 카페 원두는 정말 좋은 유명한 원두를 쓰고 있는데 이 원두를 판매한다고 출입문에 이렇게 떡 이렇게 떡하니 어디 어디 원두예요 이렇게 딱 붙여놨는데도 커피가 장사가 잘 안 돼요. 왜일까요? 저희 카페는 좋은 상권이라고 추천받고 했는데 장사가 안 됩니다. 저희 집은 아메리카노가 2,500원이에요. 다른 집보다 훨씬 싼데 장사가 안 될까요? 저희 집은 디저트를 직접 만들고 수제로 만드는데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될까요? 여러분, 왜 안 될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참 저희도 컨설팅 다니면 참 어렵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픕니다. 코로나 시기에는 방역 대책 때문에 힘들었고요. 코로나 끝나고 경기가 조금 나아질 것 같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아서 그 또한 힘들고요. 요즘에는 폭염이다, 장마다, 휴가다, 장사가 안 돼서 또 힘듭니다, 여러분. 저도 개인 카페를 운영했던 사람으로서 카페가 손님의 입장에서 바라볼 때와 사장으로 직접 운영할 때는 하늘과 땅 차이 느낌입니다. 저는 그 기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아질 겁니다. 잘 되실 거예요. 내일을 기대하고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되셔서 꼭 대박 아니면 사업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신중하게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무엇이라도 해서 카페를 살려보려고 노력한 사람들에게 상황이 안타까워서 또는 내가 좀 안다고 해서 오지랖 없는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은 그 이야기를 혹해서 또는 어떻게 해요? 없는 돈 박박 긁어서 다시 투자를 합니다. 그것들 중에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에요? 바로 인테리어와 커피 장비에 대한 투자입니다.
인테리어와 장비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카페 컨설팅 하다 보면 장사가 안 돼서 인테리어를 바꿔볼까 이런 생각합니다. 또는 장비를 바꿔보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인테리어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십니다. 많은 카페 사장님들께서 인테리어에 민감한 이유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요즘 젊은이들은 뽐내기를 좋아하고요, 흔적 남기기를 좋아합니다. 본인들이 이용한 카페를 어떻게 해요? 인스타나 페북, 블로그 등을 이용해서 본인들의 예쁜 얼굴들과 함께 셀카로 찍어서 올려서 자랑하기 때문에 그것으로 홍보 효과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커피 매니아들이 어떤 커피숍에서는 어떤 머신과 그라인더, 로스터기를 사용하더라. 어떤 카페는 슬레이어와 디팅 사용하더라. 어떤 카페는 라마조코와 말코니 사용하더라. 조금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요? 이 카페는 로스팅도 직접 합니다. 그럼 로스터기는 프로밧, 기센, 롤링, 디드릭, 샌프란시스칸, 조퍼 등등등등 유명하고 좋은 로스터기들을 사용해서 로스팅하더라. 여러분, 잠깐 한 가지 짚고 넘어갈게요. 커피 머신도 한국에서 좋은 기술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엘로치오, 5월에 이렇게 두 회사에서 커피 머신, 상업용 머신들을 출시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또한 로스터기도 국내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트리니타스, 태완, 이지스터, 보자로스터, 커피밥 등등등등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도 국내 출신 로스터기 트리니타스와 커피밥을 사용해서 원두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절대 외국의 기술력이 뒤처지지 않습니다. 이 부분 꼭 염두에 두시길 바라고요. 어찌되었던 방문했던 카페에 그런 장비들이 있으면 찍어서 인스타나 페북에 올려서 혹시 내 카페가 자랑되지 않을까라는 기대 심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이에요. 인테리어가 이쁘다고 카페가 잘 됩니까? 잘 될 수 있죠. 그러면 그렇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장비가 좋다고 카페가 잘 됩니까? 그러면 황학동이나 중고나라나 커작에는 왜 하이엔드급 커피 머신과 로스터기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네이버 보셔도 네이버에 카페 임대 하면 엄청나게 많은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방금 제 이야기가 인테리어가 커피 머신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커피만 판매한다고 다 같은 카페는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커피만 판매한다고 다 같은 카페는 아니다. 일단 카페에 가장 중요한 것은 컨셉이에요. 내 커피숍의 컨셉이 뭐야? 내 커피숍의 아이덴티티가 뭐야? 그에 따른 입지 등등등등이 따라오게 됩니다. 입지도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근데 저는 컨셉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컨셉도 안 정하고, 아, 나 커피숍 해볼래? 아, 창업할 거야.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아이, 커피숍이나 한번 해보지 뭐. 너무 쉽게 생각해서 창업하기 때문에 너무 쉽게 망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찌됐든 나중에 제가 한번 창업에 대해서 무엇부터 준비해야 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제가 간단간단하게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를 운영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개인 카페 또는 기업이고요. 또는 프랜차이즈 카페가 있습니다. 개인 카페, 프랜차이즈 카페. 여러분들 주변에 또는 내가 카페를 창업하려고 할 때에, 아, 개인 카페를 할까? 개인 카페 장점 뭐지? 프랜차이즈 할까? 프랜차이즈 카페는 어떤 장점이 있지? 를 먼저 고민하게 됩니다. 운영 방법에 대한 주체에 대한 고민이에요. 그리고 나서 컨셉을 정합니다. 컨셉은 저는 크게 네 가지로 한번 분류해 봤습니다. 더 많습니다, 여러분들. 더 많은데 간단하게 네 가지로 분류했는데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프리미엄 카페예요. 프리미엄 카페. 이름만으로 또 뭐 좀 다르죠? 카페의 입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프리미엄 카페 입지도 중요하지만 엄청난 규모, 인테리어, 큰 주차장, 좋은 view가 중점이 되는 카페들입니다. 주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 그런 카페들이구나 라고 하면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국내 요즘 핫한 프리미엄 카페, 죄송합니다. 발음 잘 안 되네요. 세계에서 가장 큰 카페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김포 포지티브 스페이스 566입니다. 대략 3,600평이고요. 좌석수가 2,190개, 그리고 공사비가 대략 1,000억 원이 들어갔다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세계에서 가장 큰 카페 1,000억 원, 3,600평, 좌석수 2,190개. 그 다음에 김포 수산공원, 김포 근린공원, 파주 더티드링크, 일산 포레스터 아우팅스 등등등등 엄청 많습니다. 이런 곳들은 기본적으로 아메리카노가 8,000, 9,000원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파스타가 2만 이상, 피자도 2만 이상이죠, 보통. 이런 카페들은 여러분들 커피 한 잔 마시러 오는 것이 아니라 관광 및 여행을 오는 거예요. 구경이에요, 구경. 인테리어도 구경하고 사람도 구경하고 좋은 view도 보고 조금 비싸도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카페들은 커피 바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규모, 인테리어, 좋은 view, 큰 주차장. 여러분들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어려운 카페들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테이크아웃 커피. 우리가 흔히 잘 보이는 대부분의 카페들입니다. 이 테이크아웃 커피는 대부분 오피스 상권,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위치합니다. 이것은 당연히 개인 카페와 프랜차이즈 카페 모두 포함입니다. 이런 테이크아웃 카페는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하고 특히 상권이 중요합니다. 상권이 유동인구가 정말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오피스 상권, 메뉴도 다양하고 가능한 한 양도 많이 주면 좋고요. 그곳은 바쁜 사람들, 비즈니스맨 많기 때문에 조금 메뉴가 빨리 나오면 좋고요. 매장 조금 넓어서 앉아있을 자리가 있으면 정말 좋고요. 그리고 친절하면 더 좋겠죠. 이런 느낌. 깔끔하고 메뉴 다양하고 조금 빠르게 메뉴가 제조되고 앉아있을 수 있는 곳이 있으면 더 좋고 접근성이 정말 좋은 곳, 이것이 바로 테이크아웃 커피입니다. 간단히 여러분들 표 보시면 2011년도 조사한 내용인데 대략 3,800개 정도 있다 하네요. 제 생각에는 미조사를 포함하면 2022년 정도는 한 10만 개 넘어가지 않았을까라고 짐작해 봅니다. 2021년에 조사해 보면 이디야 가장 많죠. 그 다음은 스타벅스, 메가커피, 투썸플레이스 이렇게 순이네요. 19년부터 21년까지 약 35% 이상 카페가 증가했습니다. 엄청나죠? 표 보시면 커피 음료가 83,000개, 분식이 55,000개, 편의점 48,000개, 패스트푸드 46,000개, 중국집 26,000개. 압도적으로 커피숍이 많습니다.
이 이야기 뭐예요? 너무나 카페 창업 문턱이 낮다는 이야기예요. 너무 쉽게 도전한다는 겁니다. 카페에 대한 로망, 우아하게 앉아서 책 보면서 커피 마시는 것. 야, 여러분 직접 한번 해보세요. 아침 일찍 문 열어서 저 늦게 퇴근해야 돼요. 내가 몇 시간 일하는지 몰라. 너무 힘들어서 사람 한 명 쓰면 내가 가져간 수익이 작기 때문에 사람은 쓸 수도 없고 안 쓸 수도 없고, 참 딜레마입니다. 너무 쉽게 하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예요. 컨셉도 없고 입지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운영할지도 고민 없이 그냥 한다는 겁니다. 카페는 한번 해볼까? 그런 마음으로 하면 당연히 쉽게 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 로스터리 카페예요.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찾아가는 카페, 신선한 원두가 판매하는 카페, 브루잉 커피를 판매하는 카페, 사장님과 조금 커피에 대해서 진지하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카페입니다. 본인 및 고객에 대해서 다양한 원두 및 로스팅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선호도, 기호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는 원두 납품과 판매를 통해서 또 다른 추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일반 카페랑 좀 차이가 있겠죠. 브루잉도 하고 로스팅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전문성 있게 보입니다. 요즘에 많이 오픈하고 있는, 창업하고 있는 추세예요. 이건 참 뭐예요? 커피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죠. 쉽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특수 목적형 카페예요. 스터디 카페. 어떻게 해요? 공부를 하는 카페예요. 공부를 할 수 있게 공간을 대여해 줍니다. 공간 대여 카페, 키즈 카페. 저희 아이도 키즈 카페 자주 합니다. 안마기를 판매하는 곳에도 카페를 합니다. 치과에서도 카페를 합니다. 애견 카페, 파충류 카페, 동물 카페, 그리고 교육형 카페. 방금 말씀드렸던 교육형 카페는 커피숍에서 커피 교육한다는 겁니다. 요즘에 꼭 창업이 아니더라도, 자격증 아니더라도 집에서 홈카페들, 홈바리스타들 많지 않습니까? 조금 더 커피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서 커피숍에서 커피를 교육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카페에서 교육하는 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지식과 또한 노하우가 있어야겠죠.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카테고리의 컨셉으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카페 공간은 어느 카테고리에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대부분 아마 테이크아웃 또는 로터리 아마 특수 목적형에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카테고리 안에서 내 카페 공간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것인지를 고민해야 됩니다. 이것이 정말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 간단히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조금 다른 이야기일 수 있는데, 예전에 기사예요. 신주쿠의 독특한 스님이 운영하는 술집이에요. 바예요. 그 스님의 이름은 후지오카라는 사람인데, 저는 이 기사를 볼 때 약간 스님이 술집 운영한다고? 조금 독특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신주쿠 고층 빌딩 사이에 자그마한 2층 빌딩에 술집을 만들었습니다. 운영한 지 19년 됐고요. 스님이 바를 운영하는 목적은 뭐냐면 종교를 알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고민했다는 겁니다. 일본에는 장례식 외에는 별달리 불교를 떠올리는 것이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현실 속에서 불교와 만날 수 있는 것을 고민했는데, 그래서 자기는 술집 좋겠다라고 해서 오픈했다는 겁니다. 이곳에서 술도 마시고요. 손님들에게 무료 상담도 진행합니다. 설법 또는 명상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스님의 종교를 알리기 위해서 오픈했다라고 인터뷰했지만 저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봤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술 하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즐거울 때도 술 마시죠. 슬프고 힘들 때도 술 마십니다. 맞죠? 가장 즐거울 때와 가장 슬플 때 함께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라는 것이죠. 특히 종교인이 운영하는 술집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가보고 싶다, 같이 이야기하고 싶고 듣고 싶고 같이 상담받고 싶고, 저는 이것이 그곳의 아이덴티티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싶고 기쁠 때, 슬플 때, 힘들 때, 그냥 평상시에 술을 먹고 싶을 때, 종교인과 이야기하고 싶을 때 찾아올 수 있는 곳, 바로 이 스님 바라는 것이죠. 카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내가 운영하는 이 카페가 사람들에게 어떤 매력적인 공간으로 다가갈 것인지를 고민하셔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매력, 매력은 뭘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끝도 없어요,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쉽게 생각해 봅시다. 그것은 아주 작은 소품부터 시작해서 커피잔도 될 수 있고요. 특정 음악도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앤티크한 도구 될 수 있어요. 액자도 될 수 있고요. 조명도 될 수 있습니다. 의자도 될 수 있습니다. 테이블도 될 수 있어요. 책도 될 수 있습니다. 두서없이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모든 것이 다 매력적인 도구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아가서 카페 주인장의 미소도 될 수 있습니다. 손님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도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오시는 손님이 항상 주문하는 메뉴, 손님 이거 드시죠? 손님이 아메리카노에 이렇게 시럽 두 펌프 넣어드릴까요? 이렇게 레시피를 기억해 주는 것도 이러한 친절과 뭐예요? 대응도, 미소도 내 카페의 아이덴티티가 될 수 있고 컨셉이 될 수 있습니다. 카페는 장사를 생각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사람이 중심이 될까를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그것이 컨셉을 잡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매력적인 것, 컨셉, 그 가운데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매력적인 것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쉽게 접근해라. 여러분들, 어려운 시기에 매장 장사 안 돼서 돈이 없는 돈 박박 긁어가지고 인테리어 바꿔볼까, 장비 바꿔볼까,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천천히 우리 카페 공간에는 어떤 컨셉이 맞을까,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어떤 것을 줄 수 있을 것인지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중심에 사람이 있어야 된다. 잊지 마시고요. 자, 마지막 당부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몇 가지만 당부 드릴게요. 저도 이렇게 장사했습니다. 꼭 맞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지만 이렇게 보면 조금 나아질 겁니다. 첫 번째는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서 지속적인 커피 공부와 나아가서 자격증을 한번 취득해 보세요. 왜냐하면 시대의 변화가 있어요. 트렌드가 바뀌어요. 뒤처집니다. 공부 안 하면. 주변의 카페가 적이 아니라 나의 게으름과 나태함이 적이에요. 두 번째는 지금보다 조금 일찍 나와서 오픈해 보세요. 그래서 출근하시는 고객들 유입을 시도해 보십시오. 상권에 따라서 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다 안 맞아요. 고객 한 명 한 명이라도 유치해서 조금이라도 매상 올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에이, 몇 명 지나가지 않는데 그 몇 명도 나에게 얼마만큼의 수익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편한 시간이 아닌 손님이 원하는 시간에 맞춰 주십시오. 중요합니다. 세 번째, 카페 홍보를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마세요. 아까 했죠? 내가 스스로 매일 시간을 정해서 하세요. 30분, 1시간 SNS, 인스타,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매일 정해서 하세요. 안 되면 당근. 요즘 당근도 여러분 아시죠? 정말 괜찮습니다. 추천합니다. 당근도 광고할 수 있습니다. 지역을 설정할 수 있어요. 저도 예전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길거리 현수막 광고도 많지 않습니까? 돈을 쓰기 싫으면 페북이나 인스타 등을 통해서 한번 홍보해 보십시오. 여러분 꼭 홍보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마지막으로는 항상 손님들에게 어떻게 해요? 밝은 얼굴, 밝은 목소리, 반가운 목소리로 응대하셔야 됩니다. 항상 밝은 목소리, 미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위에 추천한 네 가지 해보시면서 여러분의 카페만의 컨셉을, 매력을 천천히 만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씩 변화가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큰 기대하지 마시고 step by step 하세요. 조금 조금씩 변화 주세요. 노력하시면서. 오늘 이렇게 저의 노하우나 경험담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여러분들. 카페 운영에 고민이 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MOCTV 커피목수였고요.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